하나, 둘, 셋.
Hi, beautiful 타워 마마요. 민나티비 오늘은 우리 여행하는데 비행기 타러 왔는데 근데 허- 비행기 타고 그 호텔 가요.
호텔 가요? 어디로 가요?
한국.
에?
<laughs> 배가 또 가요.
베가스.
그래 비행기 타고. 오늘은 우리 베가스로 가볼 거예요. 맞아요. 오늘은 우리가 우리는 오늘은
어, no, no, no. 뛰면 안 돼.
근데 못 나가요.
네. Is it grand open?
우리 지금 애티비가 갈 거예요.
아,
H Mart.
에트마트.
파리바게뜨.
슈퍼마켓.
슈퍼마켓. 파리 파리 파게. 엄마, 우리 H Mart 미국에 있는 H마트에 가자.
이 라인업 엄청 길어. 짜자잔 짜잔.
아니, 니가 그래도 이건 아니야. 엄마가 사는 오, 좋아요.
오.
온. 아, 리아, 리아, 리아 안 돼. 엄마 안 돼, 안 돼, 리아. 아빠, 너 누구야? 나 리아 그래 누나만 봐봐. 어, 누나 사랑한다. 아, 내가 가게 상관이 없. 어, 엄마. 자, 리아 말이 잘 들어야 돼. 너무 재밌다.
비디오.
캠핑장 같아. 어?
Go, go, go. 리오야.
리아 누나도 볼래? 여기는 무슨 음식이 있습니다.
여기 H마트예요.
여기 미국, 여기 베가스에도 H마트가 있는 게 많네요. 엄마 이거 봐봐. 떡치야, 떡. 매운, 매운, 매운 거야, 매운 거. 맛있지. 보기만 해도 좋다. 엄마 나 저거 먹어보고 싶다. 엄마 사랑한다. <laughs> 엄마 이거 진짜 뜨겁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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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저거 뭐예요?
죽이래.
죽? 해죽? 해죽이 뭐야? 해우죽. 죽.
진짜 많다.
어, 저거
왜 귀엽네. 마이 멜로디다.
나 마이멜로디 좋아. 와, 이거 다 미니국수야, 미니국수.
위. Slowly.
이야, 우리 신발이 다 떨어졌네. 과자가 너무 많아. 나와. 그럼 너가 떡 먹어. 아니, 나도 먹어야 나. 그래, 너가 만들어. 아니, 떡은 만들 거야. 어? 여기 뒤에 있거든. You keep bothering me.
아직 grand open이라서 그런지 좀 물건이 많이 없던 것들도 있고 빈 공간들도 좀 있었어요.
이거 자꾸 나 밀리지 마.
여기는 소스 쪽인가 보다. 소스 쪽이에요.
다 모양이다. 나 여기.
근데 진짜 뭔가 되게 많다. Like I think more many than Vancouver.
엄마, 미나다. 여기 내또 받았다.
미나야, 조심해. 어디 괜찮아요? 에이, 누나가요.
나 미안해, 리우야. 머리 박을 튀었는데. 이거 이거.
아빠 어디 갔어? 불닭 소스. 세 개 남았어.
튀김나무 여기라도 다.
이거 매워 못 먹어 우리. 우리 애들은 각각 하나씩 캐치 피니핑 get. 어? 어, 어, 조심해주세요. 이거 싸바 아니야? 아, 그러네. 아니야, 청어? 청어회? 짜잔. 아, 뭐가 이렇게 많아. 이렇게 뭔가가 밴쿠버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?
Seafood. fifty percent. 엄청 만두가 빨리 가야 돼서 겁나게 어지럽다.
좋을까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
Check out number three.
빠이빠이.
저기 있다.